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고대하던 New Bike Day입니다. 새 자전거를 조립하러 이제 메디슨 바이크 송파점에 왔습니다. 비엠웍스 본점이죠. 아, 박스부터 상당히 고급스러워. 지금 30주년. 이게 토크렌치랍니다. 토크렌치, 아날로그 토크렌치. 손이 끌린다 이거는.
5개만 들어왔어요, 국내.
국내 5개만 들어와서 이렇게?
네, 네.
아직 한 개도 안 팔린 거네 그러면.
아니, 왜냐면 어제 도착했으니까.
아, 저 지금 손바닥 진짜 크거든 저는.
네.
손이. 근데 이만해네.
그렇네. 아니, 내 손에 비해 한번 올려보자.
대표님 좀 작잖아.
와.
<laughs> 페달 이름이 와와네, 와와.
와와2.
아니 코나는 이름이 다 와 이랬습니까? 헤이 헤이 와와 이하 이런 건 없나?
이게 하와이의 지명이나 이런 데서 다 유래된 거라서, 예.
대표님
하와이 느낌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추가돼요.
정작 알로하가 없네.
<laughs>
코나 티셔츠. 코나 이거 말고도 디자인 많잖아.
그렇죠, 많죠. 이제 계속 들어오죠, 이제.
왜 늑대만 들고 온 이유가 있습니까? 늑대.
예, 멧돼지 나타나면 도망가라고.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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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오, 오.
전화를 안 받더만.
어땠습니까?
나 전화 안 받았어. 저 사람 주먹 쥐고 오지 마.
안녕하세요.
아직 박스도 안 깠어.
왜?
박스 위에 올라타고 타서 논다고. 저 특유의 행복한 표정.
우와, 코나 페달이네? 영롱하네.
메카닉의 수집품.
클래식 쪽 좋아하세요?
네, 자전거도 파는 게 토마지니 프레스티지.
오, 뭐가? 뭔데? 야, 물통 감성. 우유 들어있을 것 같아요. 양적. 이거 몇 년이나 된 겁니까, 프레임이 그러면?
올해로 39년 됐어요.
어? 요, 색깔. 짜자잔.
본인 걸 보니까 어때요, 이제?
다른 사람 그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저런 망언을. <laughs> 아, 왜 라지 선택했어요?
물통 케이지 안 들어갈까봐. <laughs> 여기서도 여기까지 쭉 갈 고 싶다.
아, 핥아보자, 한번.
핥으셔도 됩니다.
잘 들어줄게.
핥아보자, 한번.
아니, 안 할래.
해봐.
아, 제발. 자전거 있던 거 들어봐야 되지 않겠나? 아직 이제 내가 주인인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진짜 할딱할딱 할른다 생각해봐. 기분이 좋겠냐? 라이딩 하는 내내 사고가 끊이지 않을 거야. 그러면 코나 페달 얼마입니까?
코나 페달 알로이 버전은 15만 9천원. 어떻습니까? 15만 9천원.
비쌉니다. 디말 페달 있어, 쓰던 거. 그래, 안 들고 와서 오늘 깜빡하고.
이 차를 하나 더 구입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이 차를 하나 더 구입하시는 게 그런 식으로 너무 뭐냐 전공법으로 영업하면 안 통합니다. 스토리텔링 하십시오. 스토리텔링을. 자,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이게 심각하게 가볍다. 어머나, 태워 일로 봐라. 야,
자전거를 사고 가벼워진 지갑만큼이나 가볍습니다. 저거. 자,
그거 무거워진다. 370g.
썰레이스 겁니다. 11에 46T고.
그러네. 480g. 야, 이 차이가 이리 나는데. 결제 안 했어. 10호수가 높으면은 또 K 뭐 그렇지.
코나 타는 사람들 많은 이미지.
지금 37만원짜리 토크렌치로 스템 볼트를 풀고 있습니다. 심지어 알로인데 다 이러고.
풀로는 다 안 하시죠? 행어 같습니다.
코나의 비밀, 여분 행어. 우리 대국 성님들은 진짜 와, 체인스테이 이렇게 두꺼운 거 보소. 역시 크고 아름답구만. 제가 다리가 짧아서 준비해온 아이템이 있습니다. 다리만 길었어도 이 깔쌈하게 170mm 리버브를 쓸 수 있었는데 170mm 락샥 리버브 신형 레버 팝니다. 신품 탈도했고요. 사용기간 없습니다. 팔리지 않으면 제가 그냥 쓰겠습니다. 근데 탁 치면 어떡하지? 코나 프로세스 153 CRDL 29인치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코나를 산 이유가 사실은 코나 브랜드 자체가 좀 재밌는 녀석 아닙니까? 코나가 보시면은 높은 스택이 높아요. 그리고 chainstay가 겁나 짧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갖고 놀기 억수로 좋아요. 이거 심지어 29인치거든요. 29인치. 29인치임에도 chainstay가 425밖에 안 돼요. 보이시나요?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Chainstay가 짧잖아요. 짧으니까 대놓고 이제 나를 매뉴얼, 그다음 점프, 그리고 뒤를 팍팍팍 후리면서 타라고 만든 자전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뒤를 후리면은 이 링크 부분이 튼튼해야 돼요. 튼튼해야 돼. 근데 코나 이거 링크 만들어 놓은 거 보십시오. 이거 작정하고 이거 만든 거 아닙니까? 이거 크기 봐, 크기. 그 핑크바이크랑 바이탈 MTB 있지 않습니까? 글로벌한 마운틴 바이크 매거진? 거기서도 평가를 하기를 단언컨대 시중에 나와 있는 enduro 바이크 중에 가장 튼튼한 녀석일 것이다. 가장 견고한 녀석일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이쪽도 잡아주고 이쪽도 잡아줘요. 그래서 좋아요.
이게 매장에서 이거 샀어야 돼. 지금처럼. 아니 집에 가서 아니 이제 딱 물통 딱 끼려고 하는데 물통 케이지가 없어. 근데 또 물통 케이지 사려고 하면 또 주변에 그런 자전거 매장이 없으면 애매하다고. 중요한 건 또 이렇게 다양한 컬러 갖고 있는 매장이 또 잘 없어. 그래서 매디슨 바이크 송파.